오늘도 좋은 소식 몰고 온 파랑새입니다. 어제 조은석 특검은 윤석열 3차 소환 일정을 아예 공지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일정을 안정한 이후에 많은 사람들은 구속영장 청구를 갈 것이다. 자, 이렇게들 해석을 하고 있었습니다. 윤석열이 구속되면 언제든지 즉시 소환 조사가 가능함으로써 정말 신병 확보가 매우 중요했던 것입니다. 언제든지 시간 날짜 관계없이 너 나와 하면 윤석열은 깜빵에 있다가 자, 조사를 받으러 나와야 되는 것이죠. 자, 이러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동안 쌓여왔던 윤석열의 시간 끌기, 신공이 정말 한몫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대표적인 예로 소환할 때마다 정말 시간 끄는 윤석열에게 더 이상은 끌려가지 않겠다라는 조은석 특검의 그 작전으로도 생각이 듭니다. 결국 만 하루도 되지 않아 일요일 오후 조은석 특검은 윤석열에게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그 이유는 1, 2차 소환조사에서 밝혀진 공범들과의 소통을 들 수가 있습니다. 자, 기사에 나와 있는 내용을 보면 초기 수사를 통해 잡아낸 윤석열의 범죄 혐의가 가볍지 않고 그가 현재 석방된 다른 내란 공범과 소통하면서 증거를 인멸할 우려가 있다. 형사소송법상 검사는 피의자에게 범죄 혐의가 있고 증거인멸 우려가 있을 때 법원에 구속영장을 청구할 수 있다. 바로 이겁니다. 증거인멸. 적용한 혐의를 보면요. 특검팀은 윤석열에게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및 허위 공문서 작성, 그 특수공무집행 방해 등의 혐의를 적용. 자, 방안을 검토 중이다. 자, 비상계엄 선포 전 열린 국무회의 관련 안건이 졸속으로 처리되고 일부 국무위원은 아예 소집 연락조차 받지 못한 점 등이 윤석열에게 직권남용에 해당한다. 자, 이렇게 보고 있다. 국무회의 소집 권한을 가진 대통령이 이를 남용해 국무위원 안건 심의 권리를 침해했다. 자, 이렇게 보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직권남용이 성립된 것이고 허위 공문서 작성 혐의도 볼까요? 자, 사후 비상계엄 선포문 작성 의혹과 연관된다. 자, 강의구 당시 대통령실 부속실장은 비상계엄 해제 이틀날인 지난해 12월 5일 김주현 당시 대통령실 민정수석과 논의해 계엄 선포문을 사후에, 그러니까 이것도 없이 선포를 했다가 야, 이거 잘못되겠는데, 그래서 뒤늦게 작성을 했다. 폐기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이때 윤석열이 사인을 했다는 것이죠. 서명을 했다는 것입니다. 자, 허위 공문서. 자, 이때 한덕수, 김용현도 함께 서명했다라고 파악하고 실제로 또 한덕수는 출국 금지 당했죠. 자, 그래서 이 두 가지로 다 구속영장 청구가 된 것이다.
아무튼 국무회의 소집 권한은 대통령이 가지고 있죠. 그런데 이를 남용해 국무위원회 안건심의 권리를 침해했다, 이겁니다. 아니, 국무회의 열린다라고 그런 것조차도 받지 못한 국무위원들이 엄청 많았죠. 아무튼 이 소집 연락도 받지 못했는데 어떻게 이게 사인이 되고 어떻게 계엄이 선포될 수 있냐. 또 이것도 하나의 논란이 될 수 있고요. 자, 아무튼 이게 이렇게 증거인멸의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구속영장 청구가 된 것이고, 만약에 법원이 기각을 한다면 이건 정말 법원이 에르메스의 꽉 찬 그 5만원권 뭉칫돈을 처먹은 게 아닌지 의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되고요. 자, 일각의 목소리도 나왔는데 구속이 될 수밖에 없다. 다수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정신 넋 빠진 부산 박수영 발언. 부산 시민은 25만원 필요 없어예. 자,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자 부산 시민들의 반응. 너나 받지 마라, 너나 받지 마라 쏟아진 비판 기사가 나왔습니다. 부산 남구를 지역구로 두고 있는 박수영 의원의 이 정말 정신 넋나간 소리, 부산 시민들 부글부글. 심지어 전국민 지원금을 당선 축하금, 당선 축하금이라고 표시했고요. 산업은행 제발 부산 남구로 빨리 보내주세요. 말도 안 되는 개헛소리를 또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부산 시민은 25만원 필요 없다. 이때 이 말이 나온 것이죠. 야, 뭐 염치도 없죠. 이재명 대통령은 산업은행 이전에 공약이 없습니다. 그런데 공약에도 없는 걸 산업은행 부산으로 이전 안 하냐. 자, 이렇게 또 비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공약이 없다니까요. 이 사람 뭐죠? 그러니까 부산 시민들이 너나 받지 마라. 자, 이렇게 공격을 한 것이죠. 이재명 대통령 대구 경북을 볼까요? 자, 직무수행평가 잘한다. 대구 경북에서 56. 부울경, 자, 박수영이 부산 남구였죠? 자, 부울경 보면요. 이재명 잘한다 60%, 못한다 26. 자, 60%입니다. 부산 시민들 거의 다수가 거의 3배 차이 나죠? 이재명 잘한다 이러고 있는데, 아, 우리 단선거 우리 부산은 받지 않겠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러니 부산 시민들이 지금 폭발했다. 이런 사실을 알려드리며 일요일에도 일을 합니다.
다음으로 김민석 국무총리께서 인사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우리의 내각은 주말이 없습니다.
며칠 전부터 제가 여기서 합니다. <laughs> 오신 것을 환영드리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빛의 혁명으로 탄생한 이재명 정부의 첫 고위당정 협의회에 함께하게 돼서 뜻깊습니다. 대통령실을 포함한 당정은 한 몸입니다. 당원 주권, 국민 주권의 철학을 공유하고 입법부와 행정부의 운영 책임을 공유하고 내란 극복, 경제 회복 성장의 비전을 공유하는 운명 공동체입니다. 고위당정은 국정과제를 취합하고 대통령님의 리더십 하에 성과를 만들어가는 조율 공간이 될 것입니다. 당장 오늘 추경과 민생 지원 효과를 신속히 극대화하는 방안, 폭염 등 여름 재난의 철저 대비부터 논의할 것입니다. 코로나에 이은 내란으로 사회적 약자들이 고통을 받았고 폭염 피해도 경제적 약자에게 집중되고 있습니다. 인수위도 없었고 연습할 여유도 없고 내각 구성도 이제 시작이지만 나라를 살리려면 국정 성공 외에는 대안이 없습니다. 오늘 제가 사회적 약자를 상징하는 양들이 그려진 넥타이를 맸습니다. 한 명의 약자도 놓치지 않는다는 각오, 마음, 정성이 이재명 국정의 토대, 이건 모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당정이 하나 돼서 국정을 살리고 국민을 살린다는 각오로 함께 전력 투구하는 시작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민석 국무총리님과 김병기 당대표 겸 원내대표님, 그리고 정책위 위원장님, 그리고 정부 여당을 대표하는 여러분들이 첫 번째 우리 다 같이 모여서 당정대 회의를 하게 돼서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먼저 제가 공개적으로 한 번도 축하한 적이 없어서 김민석 총리님 취임 축하드립니다. 김민석 총리님은 대통령님의 국정철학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신속하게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야전 사령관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국민들이 국무총리에 대해서 거는 기대가 매우 큽니다. 민생이라는 절박한 과제가 여당과 내각 그리고 대통령실 앞에 놓여 있습니다. 대통령께서도 무너진 경제회복과 민생경제 살리기를 최우선에 두고 국민의 목소리를 경청하면서 해법 마련에 노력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시점에 민생회복 지원금은 서민들의 소비 여력을 보강하고 내수시장 활성화를 지원하는 마중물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가 큽니다. 특히 추경을 신속하게 처리해 주신 김병기 대표님 이하 당에도 매우 깊은 감사의 말씀 이 자리에 빌어서 다시 한번 드립니다. 대통령님께서는 말씀하신 것처럼 경제는 타이밍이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민생회복 지원금이 신속하게 집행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논의사항인 물가대책과 재난안전대책도 국민의 삶에 밀접하고 절박한 논의 주제입니다. 새 정부가 출범한 지 한 달이 지났습니다. 이제 성과가 필요한 시점으로 오늘 첫 고위당정협의 자리를 빌어서 여당과 정부에게도 요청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인사청문회가 도입된 지 2005년 이후에 인수위를 거쳤던 이명박 정부의 내각 구성에는 17일 소요됐습니다. 하지만 인수위가 없이 출범했던 문재인 정부는 195일이 소요됐습니다. 이재명 정부도 출범 한 달 만에 간신히 우리 총리만 취임하게 되었습니다. 청문 절차가 지연되면 이후의 일정도 예측이 불가하다, 이런 걱정과 두려움을 안고 있습니다. 당에서 조금 신경 써주셔서 신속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관심 가져주셨으면 하는 요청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정부는 민생경제 살리기는 물론이고 지난 정부가 무너뜨린 국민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정부 본연의 역할을 회복해 주실 것을 요청드리고 싶습니다. 대통령 비서실은 대통령님의 국정철학, 특히 경제 회복과 사회 통합에 대한 메시지를 당과 정부에 전달해드리고 소통하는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삐리삐리삐리 바람 새는 갔어도 삐리삐리삐리 내 마음을 드리네요.